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측 나훈아 작사 참여해줘 많은 관심 부탁이라는 이 큰 제목으로 어, 뉴스가 또다시 올라왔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레전드 선배 가수 나훈아의 지원 사격을 받았다. 박서진 소속사 타조 엔터테인먼트 측은 이월 이십일 뉴스엔에 나훈아가 박서진 신곡 작사에 참여했다. 조만간 나올 박서진의 앨범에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는 이런 어, 뉴스가 또 새롭게 올라왔습니다. 어, 박서진 가수의 사진을 올려놓고요. 여기 아래로 보시면 어, 나훈아 가수의 멋진 모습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 아래로 보시면 여기 뉴스 엔디비라고 어, 이렇게 적혀 있네요. 여기에서 어, 나훈아 가수가 어, 박서진 가수에게 작사한 곡을 같이 도와준 그런 어, 이야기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아래 기사는 어, 지난해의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박서진은 최근 티비조선 미스트롯 투의 현역에 참가해 활약했던 도전을 마무리 후 새 앨범 막바지 작업에 집중하고 있다. 한편 박서진은 일월 십육일 팬클럽 답별과 함께 연세 세브란스 병원의 희귀 난치성 질환자들을 돕기 위한 치료비와 생계비 천만 원을 기부했다. 이에 앞서 박서진은 이천십구 년 사천시 인재육성장학재단에 천만 원을 지난해 구월과 십이월에 각각 천만 원씩 기부했고, 지난해에는 초등학생 때 급식비를 지원받은 삼천포 성결교회에 성금을 기부해 박서진 장학금이라는 이름으로 어려운 환경의 학생들을 지원해 기감이 됐다. 이어 올 일월 십일에는 자신의 모교 삼천포 초등학교에 장학금과 발전기금 천만 원을 전달했다라는 이런 식의 기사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지금까지 도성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